안녕하십니까, 제주 안진입니다. 자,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구일 월말 경마 마지막 주 금요 제주 중경주 해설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번 주 이 주차로 제주 유씨씨 방송을 시작을 합니다. 지난주 의외로 많은 분들께서 개인적으로 문자를 주시면서 격려와 그리고 앞으로 수정할 부분 여러 가지를 지목을 해주셨는데, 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보완할 점은 더욱더 보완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많은 폭설이 내리면서 제주도에서는 비행기가 이틀 동안 개량이 되면서 공항에 마비가 되었습니다. 제주 경마장에도 많은 폭설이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의외로 주로 사태가 좀 무겁기 때문에 힘이 좋은 마필들이 입상을 하면서 좀 이변은 크게 없었습니다. 인기마 접중 구도로 마무리되는 그런 경마 주간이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육지부였죠. 부산, 서울 같은 경우는 의외로 인기마들이 많이 자멸을 하면서 좀 많은 이변들이 속출했습니다. 금주는 아무래도 제주도도 그와 유사한 경주들이 많습니다. 자, 특히나 금요 중계경주가 이 별정 경주들, 그동안 항상 핸디캡 위주로 치러졌던 경주들이 이 별정 경주들이 치러지고 있습니다. 제주 현지에서는 종종 접할 수 있는 신의 마필들, 그런 마필들이 이번에 중경주로 분명히 편성이 되면서 뚜렷한 충마 및 후착이 그렇게 전력차가 크지 않은 신의 마필들입니다. 출전 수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출전 경험들이 많지 않은 마필들이 어느 정도 신중한 접근이 필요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금요 안진이 자신있게 준비한 승부처 먼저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주 안진이 가장 자신있게 노리는 메인 승부처부터 말씀드린다면 제주 오경주입니다. 제주마 마필들이 상당히 많은 접전이 난타전이 불가피할 수 있는 지난번에 많은 아쉬움을 보였던 마필, 이번에 최상의 상태 그리고 편성, 전개 모든 조건이 좋습니다. 시원하게 때릴 때 최근 안진이 성부처 제주마 경주의 승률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 주에도 꼭 좋은 결과 만들겠습니다. 마지막 경주 좀 이변들이 많기 때문에 중배당 노림수를 두고 있는데 불안한 인기마가 많다는 점, 현장에서 조금 더 세밀하게 관찰 이후에 압축을 내릴 수 있는, 자, 이 두 개 경주, 오 경주, 칠 경주 후반부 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금주도 좋은 결과 꼭 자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 아시다시피 안진은 좋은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중배당, 고배당 가리지 않습니다. 안진이 잡혔다 하면 배당에 연연하지 않고 시원하게 승부처를 잡고 때려드립니다. 최근 굳이 좋은 결과 잡아드린 경주만 압축을 한 게 아닙니다. 분명히 경마팬들한테 좋게 설명을 드렸고 내용을 확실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던 경주들을 지금 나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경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라마 삼 군 천 미터로 치러지는 삼백오십 점 이하 하위군 별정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게이트에는 평온무사, 이 번 게이트에는 송악여제, 삼 번 태양이로, 오 번 진보, 그리고 최외곽의 십 번 붉은 솔개. 자, 이런 오두권의 마필들이 인기마 대열로 팔려줄 수 있는 마필인데, 자, 이 중에서 좀 세 마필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번 평온무사입니다. 지난번에 게이트가 외곽으로 밀리면서 초반에 무리한 경합, 그리고 출발 자체도 그렇게 매끄럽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자기의 능력치에 대한 변화를 보여주지 못했습니다만 이번에 게이트 이점을 충분히 안고 선행까지도 나설 수 있는 뚜렷한 선행 뚝심마가 없기 때문에 선행 또는 선행까지도 전개가 유리했던 마필이고, 이 번 송악여제입니다. 자, 복승률 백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실전 경험은 이제 세 번뿐이 치러지지 않았습니다. 단 한 차례의 우승 경험이 없습니다만, 자, 복승률 백 퍼센트를 과신할 정도로 항상 나올 때마다 이 차 준우승은 분명히 이 마필은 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오 번 진보가 김다인 기수가 기승을 하고 있는 마필인데, 좀 아무래도 순발력 단점이 있는 마필이면은 분명합니다. 단점을 어느 만큼 보강을 해주느냐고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이 마필 자체가 의외로 지난번에 강한 상대 속에서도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자, 이재용 기수, 노련한 이재용 기수에서 김다인 기수로 바뀌었다는 그 부분이 좀 체크가 필요하겠습니다만, 자, 우선적으로 일 번, 이 번 두 마필 다 공교롭게도 지난번에 칠 번 게이트에서 어쩔 수 없는 초반에 좀 전개를 그렇게 편하게 펼칠 수 없었습니다만, 이번에는 게이트 이점이 상당히 좋아졌다는 점, 이 부분이 조금 선전 가능성 조심스럽게 일 번, 이 번, 이 번, 일 번 이 두 마필의 동반 입상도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리면서 간략하게 일 경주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 경주입니다. 한라마 이 군 마필들 천 미터 레이스로 펼쳐지는 육백 점 이하 조건 편성입니다.
자, 총 열 마리가 게이트를 채웠습니다. 자, 인기만은 많은데 뚜렷한 뚝심, 능력이 앞서고 있는 마필을 꼽기가 상당히 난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언제든지 능력 발휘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러한 마필들이 이번 레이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 번 차량산맥, 오 번 금빛 동자, 이 두 마필이 무서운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마필인데 선군전에 조금은 편성 자체가 강해졌다는 점, 이 부분을 얼마나 극복을 해주냐가 관건이고, 그 육 번 페가수스입니다. 지난번에 휴양 이후에 적응력을 보였던 마필인데 워낙 뭐 순발력 자체 선행력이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하게 선행 강단을 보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지난번에 타조기수 권동석, 이번에는 원율 기수까지 기승을 하면서 타조 선구처를 분명히 보이고 있는 마필입니다. 마지막 뚝심 발휘가 어느 만큼 직전보다 나은 걸음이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라고 말씀드린데 최대 이백 마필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능력은 분명히 있는 마필입니다. 자, 칠 번 일대천하. 자, 이 마필 자체가 장기 휴양 마필입니다. 이십육 주 만에 나오는 마필인데, 자, 이 마필 자체가 배성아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사 킬로그램의 감량 이 점을 받았습니다. 자, 워낙 도주 습성, 높은 고개가 좀 있습니다만 초반에 워낙 선행을 고집하려는 마필 자체의 습성 자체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배성아 기수 몸무게 워낙 안 나갑니다. 뭐 마필 자체가 힘이 있다면 끌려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행 제어가 쉽지 않습니다. 이 마필 자체가. 자, 장기 휴양 마필 복귀 전에 어느 만큼 경주력을 빨리 회복해 주느냐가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좀 선행력이 좀 안 나옵니다. 예전에는 선행력이 좀 좋았던 마필인데 구 번 기적바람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의외로 초반에 순발력이 좀 무뎌지면서 추입 습성을 보여주는데도 불구하고 강한 상태 속에서 지난번에 의외로 선전하면서 상당히 높은 배당을 형성을 해줬던 그런 마필입니다. 이번 레이스 자체가 의외로 인기만은 많습니다만 처음에 말씀드렸던 뚜렷한 뚝심 강단마가 없기 때문에 충마 선정 그리고 또 후착 승려도 상당히 까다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 중에서 안진이 이 방송을 통해서 조금 오픈할 수 있는 마필이라고 꼽다면 이 번 차량 삼백입니다. 그동안에 발주가 좋지 않았고 순발력이 좋지 않았던 단점이 워낙 강도 높은 훈련을 통해서 최근 들어서 분명히 이 부분은 분명히 순치가 되었습니다. 물론 넉발 마들이 항상 순치가 됐다고 다시 재발 우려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이 번 차례삼회 지난번처럼만 게이트 이탈만 무난하다면 인도 편성에서는 선군전이라 하더라도 충분히 거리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대감, 관심을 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경주입니다. 이번 레이스 사 경주입니다. 제주마 경주가 처음이죠. 팔백 미터 단거리 오백오십 전 조건 편성입니다. 자, 삼 번 초인이란 마필을 먼저 언급을 안 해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이 킬로그램의 부담 중량이 늘었습니다. 오십칠 킬로그램. 장호성 기수가 기승을 합니다. 오조 마방에서 삼 번 초인, 육 번 새물결 두 마필이 출전했는데, 자, 능력이 분명히 앞서고 있는 마필은 삼 번 초인인데 타조 기수했고, 그리고 새물결이란 마필 기복을 보이는 마필인데도 소속 기수가 기승했다. 좀 여기서 약간 아리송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은 이 삼 번 초인한 마필은 편성 자체가 이번에 워낙 허접한 편성입니다. 이 마필 자체도 뭐 그렇게 특출한 능력만 아니지만은 분명히 기본 전력에서는 한 사이즈 정도는 분명히 앞서고 있기 때문에 노련한 장호성 기수의 기승이라면 충분히 한자리 입상, 더 욕심을 낸다면 오성까지도 노릴 수 있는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삼 번 마필의 선정 기대치, 당일날 현장 상태만 이상이 없다면 삼 번 초인은 초반에 순발력 발휘 이후에 버티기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 약한 상대를 만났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삼 번의 선정 기대치를 보여주고, 저 후차권에서 이 칠 번 한라 황제가 휴양 마필입니다. 자, 휴양 공백기 육 주 짧은 단기간의 휴양 동안 얼마나 많은 변화가 왔느냐, 이 부분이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넉발만 하지 않으면 분명히 능력은 있는 마필인데 좀 기대감을 가질 만한 편성에서는 항상 넉발하면서 좀 의외로 실전에서 좀 고전한 마필입니다. 자, 김영석 기수 워낙 뭐 이 마필 자체를 직접 훈련까지 하면서 발주인수까지 상당히 잘 챙겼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공백기만 극복한다면 조금 더 경합해 줄 수 있는 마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어지는 안진의 첫 번째 승부처이자 가장 노리는 금요, 가장 노리는 최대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제주마 구백 핸디캡 경주, 유일한 핸디캡 경주가 금요일날 이 한 경주입니다. 총 열두 마리가 게이트를, 풀게이트를 채웠습니다. 초반부터 강한 선행권을 볼 수 있는 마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기존에 보여줬던 전력에서는 십 번 서봉연설, 십일 번 장터환제, 십이 번 미래용사, 이러한 신의 마필들이 선행, 보존 전력에서는 분명히 선행력이 뚝심이 앞서고 있습니다만은 이 삼 번 철옹성, 사 번 선덕여왕, 이러한 마필들도 이 줄어든 거리 구백에서는 언제든지 선행을 치고 나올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은 분명히 묵과할 수 있는 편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가 또 중요한 마필이 있죠. 소속조 변동 이후에 휴양을 다녀왔고, 그리고 기수와 첫 호흡입니다.
아, 지난번에 첫 호흡에서 우승까지 했던 문승호 기수가 이 마필을 워낙 잘 알죠. 십오 주의 공백을 어느 만큼 극복을 해주느냐와 관건이 될 수 있는 육 번 불멸의 여신입니다. 자, 대상경주에서 처음에 언급드렸던 이 선봉전설, 장타황제, 미래, 이런 마필들을 전부 다 한자에서 다 깨버렸던, 쉽게 말씀드려가지고 한 사이즈 위에 있는 그런 걸음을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분명히 이 마필에 대해서도 체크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안진이 이번 레이스에서는 믿고 뛸 수 있는 충마가 분명히 있습니다. 후차권에서도 인기에는 밀려 있습니다만 때릴 수 있는 마필 한두가 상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전개 모든 조건에서 분명히 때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기마 한두만 현장에서 확인한 이후에 방어를 분명히 고민을 하겠습니다만 안진 금요일날 치러지는 첫 번째 승부처이자 최대 메인 승부처 자신있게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칠 경주입니다. 한라마 경주 천이백 별정 이군 마필들이 치러지는 이제 상위군의 편성입니다. 자, 일 번 소사벌, 오 번 포스, 구 번 필성불패, 이러한 마필들의 선군전 첫 도전이라는 점, 이 부분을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되겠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기존 전력에서는 이 삼 번 나루터, 육 번 오조룡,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기존 마필과 치열한 접전이 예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번 레이스 자체를 안진이 자신있게 승부처로 잡은 이유는 하나입니다. 뚜렷한 걸음에 대한 변화를 분명히 봤습니다. 그리고 인기에는 밀려있는 마필 한두, 분명히 보여준 전력은 우리 경마팬들께서 조금 세밀하게 보시지 못할 부분을 분명히 안진이 분명히 현장에서 끄집어 드리겠습니다. 왜 이 마필의 능력이 센지는 분명히 현장에서 목청껏 외쳐드리겠습니다. 분명히 노름수를 두고 있는 마필 한두, 현장에서 정말 정말 마필 상태가 좋다면 대가리까지도 바꿀 수 있는 용의가 있습니다. 그만큼 상태가 너무나 좋은 마필 한두를 분명히 강하게 단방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주 끝으로 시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금요일 준비를 잘했고 내용도 좋습니다. 결과는 항상 경마라는 것은 결과는 장담을 하지 못합니다만 노력한 만큼 성과는 꼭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최근에 상승세 안진이 가지고 있는 모든 역량을 다 동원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일날 제주중계점 해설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